어느 교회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셨대요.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고 외식하지 말라고. 왜냐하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나님 상급이 없다고. 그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권사님이 청소를 하시다가 한 집사님이 그 권사님의 청소하는 장면을 보고 칭찬을 해드렸대요. 권사님, 남들 다 이렇게 관심 없는 이 구석에 청소를 다 하시냐고. 그랬더니 이 권사님이 화를 버럭 내면서 왜 당신이 날 칭찬하냐고. 당신이 나를 칭찬 안 해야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는데 당신이 나를 칭찬해서 난 상급을 받을 게 없다고. 사람이 보든 인정하든 안 하든 누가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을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에 대한 상급을 허락하실 줄을 믿습니다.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제가 두 가지를 한번 적어봤어요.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사람이 안 알아주면 서운해합니다. 두 번째는 그 사람이 가는 곳에서는 소리가 나요. 자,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는 사람들의 특징. 하나님 앞에서 첫 번째는 뭐냐? 같이 읽어볼까요? 시작. 사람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늘 감사와 기쁨이 있다. 이 조용하고 화목하다. 사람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그 사람은요, 늘 봉사하면서 감사가 있습니다. 기쁨이 있어요. 하나님이 나를 써주시는 것에 대한 감격이 있어요. 또 하나는 뭐냐면 조용하고 그 사람은 화목해요. 인생이 참 짧습니다, 여러분. 인생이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로 끝난다면 참 허무하고 너무나 무의미할 거예요. 그런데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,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결국 이 땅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 아니면 영원한 지옥에서 오늘 우리의 삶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.